캡틴. 맨. 응. <laughs> 근데 깜짝 놀랐어. 너무 귀여워서. 귀여워 이 거기 잠깐. 투명권 케이크가 거기 한딱 있어. 너무 멋지지. 난 사실 전 체력이 체력했는데 나왔다고 하는데 내가 <laughs> 아 네. 아들이 꽂혀 있어. 딴반데. 제가 보자. 잠깐 몰려야겠다우 대박. 어 이거 그거 같잖아 이거 어? 퍼즐 시작할 때. <웃음> 그거잖아. <laughs> 어떡이다. 음. 근데 이거 왜 이래? 왜? <laughs> 우리 같이 깎잖아. 근데 나 이거 받은 게 원래 됐는데. 되나? 아 너무 안깨 이거? 간인데 이거 걔가 물어다 는거 같은데. 이야. 야. 아, 야. 어? 어떻게 포소야 어, 그거. 네. 네 또라이야? 똥대이 니은이야. <laughs> 아니, 처음 이런데 왜 동그래? 그러니까. 아, 어, 이거 애기들 좋아하는 거 있잖아. 어, 음. 마면 <laughs> <짜잔. 웃음> c 도 죽이네 펑, 펑, 펑. <laughs> 가까워? 바로 여기까지 가면 행복는데 여기까지 나와보니한 번도 응? 없어. 응? 그렇겠지, 원래 직장인들이 그래. 주말에 생수 먹는 것도 처음 먹어. 응. 응. 진짜 <laughs> 처음 여기. <한> 한번... 먹어볼까? <laughs> 뭐야, 브이로그야? 아, <laughs> 개웃기나 <laughs> 아직도 <laughs> 도움을 <저희도> 못했다. <laughs>

야, 너 뭐야 한테라닦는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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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야, 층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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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